마곡 뉴브 클라우드힐스 지식산업센터를 직접 사용 목적으로 분양받는다면 다음 사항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지식산업센터는 법률에 따라 입주 업종이 엄격히 제한됩니다. 연구개발업, 정보통신산업 등이 주요 대상입니다. 분양받는 본인의 사업자 등록증 상 업종이 해당 규정에 부합해야 합니다. 본인 사업 규모에 맞는 면적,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한지 확인하세요. 층고, 채광, 조망도 중요합니다. 냉난방 시스템이 개별인지 중앙인지, 운영 효율성과 시간 제한은 없는지 파악하세요. 전기 용량, 인터넷 회선 등 사업 운영에 필요한 인프라가 충분한지, 추가 인테리어 비용은 없는지 검토하세요. 직원 및 방문객 수를 고려하여 충분한 주차 공간이 확보되는지, 추가 주차 시 비용은 얼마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월별 관리비 상세 내역을 꼼꼼히 확인하고 전기수도 등 공과금까지 포함한 총 운영 비용을 예상하세요. 예상보다 높을 수 있습니다. 입주 업종 제한, 세금 감면 혜택, 주거용 사용 시 문제 등은 복잡하므로 반드시 세무사와 상담하여 불이익이 없도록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핵심 사항들을 면밀히 검토하시어 마곡 뉴브 클라우드힐스에서 성공적인 사업 공간을 마련하시길 바랍니다. 문의 일육육일 사팔구오.